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들으며 언제나 새로운 희망을 생각하게 됩니다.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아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니. 그렇다면 정말 마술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진짜로 적용하고 있을까요? 어쩌면 그냥 성경책 속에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며 정말 구한다고 받을까? 진짜 찾는다고 내가 찾아낼 수 있을까? 그리고 문을 두드린다고 굳게 닫혀있는 문이 열릴까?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진 않는지 생각해 봅니다. 내가 원한다고 또 바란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경험할 때 어쩌면 이 말씀에 의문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한 가지 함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될까? 라고 생각하면 결국 우리는 구하는 것조차 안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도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원한다고 바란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정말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내가 정말 구했는가? 찾았는가? 두드렸는가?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마음에서 원하고 바라는 것을 넘어 곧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구하기도 전에 미리 짐작하며 에이, 안 될 거야. 정말 되겠어? 라고 생각하진 않았는지, 찾기도 전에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미리 계산하고 에휴, 찾기엔 너무 힘들 거야 라며 단념하진 않았는지, 닫힌 문을 보며 두드리는 것조차 두려워 두드리지도 못하고 뒤돌아서진 않았는지. 구하는 것도 찾는 것도 문을 두드리는 것도 어쩌면 가장 필요한 것은 그것을 할 믿음과 용기가 있는가 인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데 우리에게 그것을 해볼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아마 시도할 용기도 갖지 못할 것입니다. 아주 작고 작은 믿음이 있다면, 그리고 정말 삶에 받고 싶고 찾고 싶고 들어가고 싶은 문이 있다면 용기 내어 믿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일어나게 하고 걷게 하고 말하게 하고 또 듣게 할 것입니다. 용기 내어 믿는다면 그 믿음이 우리를 구할 수 있게, 찾을 수 있게, 또 두드릴 수 있게 인도해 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안에서요.